네, 이제 오늘 하는 자유학기 업무에 대한 내용은 대부분 저희가 학년말이다 보니까 학년말 생활기록부 기재와 관련된 부분들이 많이 있음을 참고하시고 연수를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학년 말이니까 학기 말이죠. 자유학기니까. 자, 과목별 세부내용 특기사항 입력과 자유학기 입력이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아마 성적계나 또는 자유학기 담당 선생님들께서 자유학기 성적 처리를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학기 2차 두 번째로 학교생활 통지표를 이제 배부를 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피드백, 1차 피드백을 아마 하셨을 거고 2차 피드백의 일환으로 학교생활 통지표를 보내도록 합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이 올해에 그 자유학기 업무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부분만 오늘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선 자유학기 피드백 한 학기에 두 번을 내보낼 때에는 뭐 요런 이제 그 이북 2021년 이북 즐겨찾기에도 나와 있고 학교생활 기록부 기재 요령에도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저희가 이제 교과 학습 발달사항에 쓴 과세특과 자유학기 활동 내용을 이제 불러오기에서 생활통지표에 활용하기도 하잖아요. 뭐 1차는 그렇게 안 하시는 학교도 있지만 2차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아마 여기를 활용하는 것 같아요. 자, 이거를 활용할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 활용 여부는 학교 학업성적 관리위원회에서 이거를 활용할지 안 할지를 정해야 한다라는 내용이 그 기재 요령에 나와 있습니다. 이북이랑. 자, 왜 이거를 결정해야 하냐면 저희가 그 정보공개 관련 법률에 의하면 내부 검토 과정에 있는 사항, 그러니까 과세특과 자유학기 활동의 특기사항을 쓰고 있을 때 이건 아직 검토 과정인 거죠. 저희가 완벽하게 끝낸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수정도 할 수 있고 같이 이제 검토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항이기 때문에 사실 학기 중에 공개될 경우에는 공정한 업무 수행에 지장이 있죠. 학부모들이 이거 고쳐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지장이 생길 수 있잖아요. 자, 이런 정보에 해당이 되므로 학년 종료 전에는 당사자를 포함하여 비공개하는 게 원칙입니다. 하지만 이제 저희가 약간 나이스에서 그렇기 때문에 나이스에서 가져오는 과세특, 특기사항 이런 부분들은 그대로 수정 없이 그대로 저장할 수는 없고요. 가져온 과세특 특기사항 자료를 참고해서 서술형 평가 자료를 입력한다라고 생활기록부와 경기도 교육청에서 배부하고 있는 즐겨찾기 2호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에서 이거를 활용할지 여부, 그러니까 학년이 끝나지 않았는데 중간에 학부모한테 어쨌든 불러오기 해서 보내는 거잖아요. 학교에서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생활 기록 이제 학년 말이 되면은 이제 학적 변동 학생들에 대한 자유학기 활동을 기재하게 되겠죠. 활동을 관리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전입을 온 아이들은 전출교에서 많은 내용을 써서 오죠. 자유학기, 주제 선택, 진로 탐색, 뭐 예술 체육 동아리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옵니다. 네, 가지고 왔을 때 저희가 이제 뭐 12월쯤에 해가지고 학교에서 검토를 하다 보니 일부 내용이 뭐 오류가 있어요. 이럴 때 어디서 수정하느냐 하는 탭인데요. 주제 선택에 가면 담임용, 그러니까 자유학기 각각 영역별로 담임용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자, 여기에서 전입 학생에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기록이 나오는데 활성화되어 있는 이런 자료들이 있죠. 그리고 우리 학교에서 또 추가 입력을 했다면 여기는 비활성화된 상태로 기록 내용이 이렇게 보여지게 될 거라고 봅니다. 비활성화된 거는 우리 학교에서 썼기 때문에 만약에 수정하려면 이렇게 활동별 기록 여기에서 수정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제 전입 온 자료 전출교에서 틀렸다 그러면 여기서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전출교의 선생님이 평가권을 가지고 평가한 내용이기 때문에 저희가 모든 내용을 다 뜯어 고치거나 이러는 거는 조금 과할 것 같고요. 이제 단순 오타나 이런 거는 조금 문맥상 좀 살짝 고치기만 하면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거를 학교에서 신중히 판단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 전출교에서 시기적으로 잘못 또는 누락해가지고 아이 활동 내용을 기재하지 못한 채 이미 학적 반영까지 끝내고 우리 학교로 온 지 좀 된 이후에 만약에 발견돼서 공문이 와서 이거를 이 아이 거를 좀 써주세요 라고 한다면 마찬가지로 여기 담임용에 가서 추가로 하면 이제 클릭이 되거든요. 이렇게 하나 글을 쓸 수 있거든요. 이제 보내준 자료를 근거로 해서 추가해서 내용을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출교의 이수시간 계산 내역이 보이기 때문에 이 아이의 이수시간이 혹시 이상하다 하면 여기에 들어가셔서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과목 세특이고요. 교과별로 기본 교과의 과목 세특을 이제 쓰는 내용인 거죠. 자, 그리고 과목 세특 같은 경우에는 2학기에 1학기 부분도 수정할 수 있게 되죠. 잠깐 보여드리면, 자, 1학년의 과목 세특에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지금 2학기이지만 1학기를 클릭하면 1학기에 쓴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수정할 수도 있죠. 하지만 이제 사실은 자유학기이기 때문에 1학기에 모든 게 마무리돼 있어야 되죠. 점검도 많이 하셨어야 되고 틀리지 않도록 1학기에 다 마무리를 하셨어야 하는 긴 한데 그래도 저희가 사람인지라 2학기에 이런 게 발견될 수도 있잖아요. 이럴 때 이제 사용하는 탭이고요. 1학기로 1학기 전체로 돌리지 않아도 과세특에서만도 수정이 가능한 거. 하지만 너무 이렇게 1학기 때 이거 있으니까 2학기 때 검토하지 뭐 이런 생각보다는 학기 2학기에 1학기 해야 될 거는 1학기 다 마무리를 짓고 2학기에만 수정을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권한이 다 부여됐다고 하는데 여기에 과목이 뜨지 않아요. 일부 교과가. 만약에 그럴 경우에는 요거를 확인하시면 돼요. 교육 과정에 가서 편제 및 시간 배당 관리에 가면 이렇게 국어, 사회, 도덕, 역사 이런 거는 성취도 5단계로 돼 있어야 됩니다. 5단계, 3단계. 그러니까 기본 교과, 그러니까 일반 교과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5단계, 3단계로 돼 있는데 이게 만약에 이렇게 미수, 이수, 미이수. 자, 여기가 만약에 이수, 미이수로 되어 있다. 그러면 보이지 않습니다. 좀 전에 제가 국어를 선생님들한테 보여드렸잖아요. 만약에 이렇게 한 상태로 자, 요거를 고친 이수, 미이수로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러면 아까 그 과세특에서 확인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과세특에 있는 거는 이렇게 성취도 5단계, 3단계에 있는 과목만 여기 이제 과세특 과목에서 뜨거든요. 만약에 이수, 미이수를 하게 되면 여기 교양교과 이수관리 여기에서 뜨게 돼요. 여기에서 뜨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과세특의 내용들을 쭉 쓰고 여기서 이제 수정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1학기에 선생님이 휴직을 하셔서 2학기에 새로운 선생님이 오셨다. 근데 만약에 2학기 때 내용을 수정하려고 하다 보니 1학기 선생님이랑 2학기 선생님이 다른 거예요. 1학기 때 선생님의 내용을 수정해야 되는데 2학기 선생님이 쓰신 게 아니잖아요. 근데 조금 고치는 걸 부담스러워 하실 수 있죠. 그래서 학교에서 학업성적관리위원회나 뭐 이런 회의를 거쳐서 A 선생님이 휴직이라 B 선생님이 대신 A 선생님, 그러니까 B 선생님 누가 수정을 할지를 학교에서 정하시는 거죠. 협의를 통해서 신중하게 이제 관련 있는 사람으로 하든지 이제 학교에서 신중하게 정하시고, 그리고 어떤 내용, A라는 내용을 예를 들어서 여기 대화의 상황과 맥락을 이란 말을 뭐 대화의 맥락을 이렇게 고치겠다. 그러니까 A라는 내용을 B로 고치겠다. 뭐 A라는 내용의 뭐 오타 이 부분을 을인데 를로 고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좀 구체적으로 내부 결재를 좀 해두시면 고치는 선생님 입장에서 내가 평가하지 않은 내용을 고치는 데 대한 부담은 조금 덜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전입생의 자료 같은 경우죠. 저 여기 잠깐 화면으로 보시면 전입생의 경우 제가 수학교사예요. 그래서 수학교사를 찍는데 전입생이 있어요. 이 전입생은 자유학기는 대부분 학기 이제 학적 변동이 있는 시기까지 다 뭐 어떤 내용들을 써오잖아요. 그러면 그 써온 내용, 전출구에서 쓴 내용을 가져오기 하는 거죠. 이 아이를 클릭하면 이 아이의 자료가 보이기 때문에 전출 자료 가져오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내용이, 수학의 내용이 여기로 들어가지게 되고요. 자, 근데 만약에 다른 선생님이 다른 교과, 본인 교과가 아닌데 다른 교과를 선택해서 삭제해버렸다. 이렇게 삭제를 클릭해버렸다. 그러면 여기서 삭제 취소를 해서 다시 원상태로 복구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기능이 있다라는 거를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자유학기 과세특의 내용이 이렇게 1학기, 2학기로 뜨게 되고요. 자, 저희가 여기에 있는 교과들, 일반 교과들을 학교에서 몇 과목을 배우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고, 그 다음에 밑에 과세특도 그 과목만큼이 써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누락되지 않도록. 그리고 1학년은 무조건 1학기, 2학기 다 써 있어야 되잖아요. 자유학기라고 되어 있어서 이게 1, 2학기가 한 과목에 1, 2학기가 모두 다 들어가 있는지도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을 것 같습니다. 누락하면 나중에 이제 기재하기가 어려우니까. 자, 자유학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자유학기 같은 경우에 요런 화면이 있습니다. 자, 요런 탭이 있어요. 저희가 이제 요즘은 권한을 과하게 부여하지 말라라는 의미, 이제 이야기가 계속 나오다 보니까 이제 여기에서 권한을 받는 방법도 있지만, 뭐 여기에서 받다 보면 잘못하면 이제 기록 권한도 받게 되고 이제 과다한 권한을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탭이 생겼습니다. 업무하시는 선생님들, 그러니까 자유학기 업무를 하시는 총괄 선생님들이 활용하실 수 있는 탭인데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네, 여기 보면은 전체가 있고요. 전체로 클릭해서 보셔도 되고, 진로 탐색, 주제 선택, 예술체육 동아리 뭐 이런 식으로 이런 하나씩 클릭해서 보셔도 되는데, 전체를 해서 쭉 하면 1학기의 내용이 이렇게 쭉 뜹니다. 저는 하나만 등록해놔서 이렇게 뜨는 거고요. 선생님들은 조금 더 많이 뜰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이수시간 이 생활과 과학반의 이수시간 기준을 클릭하면 네, 교과 선생님이 네, 이 생활과 과학반이라는 이 선생님이 이수 시간을 제대로 등록했는지, 혹시 시간표가 삭제됐는데 여전히 있는 건 아닌지 이렇게 쭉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선생님들이 확인해 보시고 이거 좀 잘못 체크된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시면 또 이 선생님이, 이 담당 선생님이 수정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아이들의 이 생활과 과학반에 이제 수업을 받는 아이들의 이수 시간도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에 이제 자유학기는 누가 기록을 하지 않기 때문에 누가 기록과 이수 시간이 비교가 안 되는 거고요. 이수 시간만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확인하시는 업무는 여기에서 네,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이거 활용하시면 되고요. 네, 요거 화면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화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각 활동, 자유학기 활동을 하시는 선생님들, 수업을 하시는 선생님들이죠. 자, 이런 경우 알아두시면 좋은 거, 이제 재학생은 연간 1000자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자, 전입생이나 위탁생은 학기당 1000자가 입력 가능하다는 거. 전입생 같은 경우에는 두 학교의 뭐 주제 선택 같은 경우 여러 개니까 이제 개수가 많다 보니까 조금 더 많고요. 그리고 이제 전입생이나 위탁생 같은 경우에는 이름, 여기 이름 칸에 별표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아, 이 아이들은 3000자가 아니라 이제 학기당 3000자라 조금 많겠구나. 이거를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한글로 작업을 써가지고 이제 특기사항을 써서 올리다 보면 오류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양식 다운로드를 해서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거기에다 평상시 작성하시고 자료 업로드를 하면 훨씬 편하게 기재가 되고요. 업로드한 이후에도 한 번 더 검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유학기 같은 경우에는 실제 참여한 시간으로 이수 시간이 반영이 되고요. 결석을 했거나 어떤 내용이, 어떤 사유로라도 결석을 했다면 그 시간, 참여하지 않은 시간은 제외됩니다. 네, 그리고 0시간을 이수했다 이런 경우에도 특기사항은 반드시 입력해 주셔야 되죠. 자, 그래서 자유학기 활동 상황에 각 영역 이수시간 0시간이면 예시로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만약에 이제 우리 학교 아이가 한 명이 예를 들어 주제 선택이 뭐 5, 6교시 오후에 있는데 얘가 오후만 되면은 계속 조퇴를 해가지고 주제 선택을 하나도 못 들었어요. 0시간이에요. 그러면 뭐 장기 조퇴로 인해 활동 내용 없음 뭐 이런 식으로 의미의 변동 예시와 예시에 준해서 쓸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만약에 순회 수업을 집에서 이제 특수 아이들 중에 집에서 수업을 받는 아이들 또는 위탁교육 간 아이들, 병원학교로 간 아이들 이런 아이들은 그 학교에서 만약에 자료를 보내준다, 작성해서 보내준다 그러면 그대로 입력하지만 저희가 기재 요령에서 어긋나는 상황들이 혹시 있는지 쓰면 안 되는 내용이 있는지 뭐 이런 것들 한번 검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이미 이제 하셨을 거라고 생각해서 혹시 자유학기제 선생님 두 분이 서로 다른 평가를 한다 했을 때 사용하는 메뉴고요. 자, 저희가 그 학교생활 통지표를 작성하려면 우선 성적 산출 기준명을 먼저 등록해야만 네, 생활 통지표가 작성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미리 뭐 해 두셔도 되겠죠.
네, 이거는 뭐 업무 처리에 따라서 누가 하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네, 학교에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위탁 학교를 간 아이들이 있다. 근데 성적을 산출하지 않아요. 그럼 우리 학교에서 이수 처리합니다. 자유학기 모든 교과목과 교양교과 이수 처리를 다 처리해 주고요. 근데 이제 성적은 안 오지만 뭐 과세특이 왔다. 그러면 학업성적관리위원회 협의를 거쳐서 네, 과세특이나 개인 세특에 입력하실 수가 있겠죠. 이때도 마찬가지로 기재 금지 사항들은 모두 확인하신 다음에 네, 기재 안 되는 것들은 기재하지 않은 채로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만약에 성적을 산출해서 온다. 2, 3학년처럼 점수를 내서 온다. 그러면 이수 처리하지 않고 우리 학교에서 이수 처리하지 않고 2, 3학년처럼 성적을 그대로 인정해 주시면 됩니다. 1학년이라 할지라도 자유학기라 할지라도. 그리고 이제 똑같이 세부 능력 과세특을 가지고 왔다. 그러면 협의해서 기재사항, 금지사항 확인하고, 자, 유사교과는 여기는 위탁학생 세부능력 특기사항에 입력해 주시고요. 이게 인정 안 되는 경우에는 개인 세특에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제 학기말 성적이 아니라 지필 성적이나 수행 성적 일부만 가지고 우리 학교로 이제 다시 우리 학교로 와서 우리 학교를 다니게 돼요. 그러면 똑같이 이수 처리하시면 됩니다. 다른 아이들처럼 이수 처리 우리 학교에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1학년 중에 교양교과 과목이 있다면, 자, 이거는 편제표의 선택교과 중에 있는 과목 중에, 자, 고등학교의 교양교과 성격을 지닌 진로와 직업이라는 교과예요. 교과. 교과서가 아니라 환경보건. 자, 요런 것들을 수업을 우리는 이제 편제표에 시간이 계획돼 있다라고 한다면 이수 처리 하셔야 되겠죠. 이수 처리. 자, 이수 시간은 계획된 실수입니다. 한 시간씩 한다? 그러면 한 학기 17차시, 뭐 2시간씩 한다? 그럼 34차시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일과 입력하신 다음에 저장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가 창체 좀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게 진로와 직업이라는 수업을 하는데 우리는 창체 수업에서 한다 하면 이수 처리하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선택 교과, 교과 수업으로 편제에 진로와 직업 수업을 한다. 그러면 이수 처리를 해주셔야 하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계획된 실수 입력해 주시고요. 일부 반만 이수 처리 안 하는 일 없도록 꼼꼼히 살펴봐 주시고요. 자유학기 교양 교과의 모든 학생의 내용들도 네, 과세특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건 성적 처리 선생님이 하실 수도 있고 학교에 따라서 업무로 자유학기 업무 선생님이 하시는 경우도 있어서, 자, 이수 처리를 교과별로, 모든 1학년의 교과별로, 그러니까 이제 국어면 국어에 1, 2, 3, 4, 5, 6, 7, 8 이렇게 반별로, 뭐 사회면 사회에 들어가서 반별로 이렇게 이수 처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수 처리가 피처리입니다. 이 이수 처리가 있다는 건 이 한 학기를 이 아이가 다 마쳤다, 이 학기를 이수했다는 걸 인정해준다, 이런 개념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실제 이수 시간과 상관없이 그냥 해당 학기에 편성한 교과를 이수한 것으로 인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전입을 왔는데 뭐 10시간밖에 수업을 안 들었다 하지만 이 아이가 저희가 이수 처리하는 시점에서 우리 학교 아이다. 그러면 이수 처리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런데 이제 학기 말에 아이들 전입생이 뭐 입주나 이런 것들 때문에 전입생이 발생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자, 이런 경우에는 이제 선생님들이 선택을 좀 하시면 되는데요. 전입교에서 우리 학교에서 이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전출교에서, 그러니까 그 A라는 학교에서 우리 학교로 전입을 온 거죠, 우리 학교는. 자, 전출교에서 이수 처리까지 다 하고 보낸댔어요, 우리 학교에. 그러면 이럴 경우에는 우리 학교 전입교에서는 수강학생 편성을 아예 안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러니까 이미 이수 처리, 그러니까 예를 들어 2, 3학년으로 따지면 성적, 학기말 성적을 가지고 오는 거기 때문에 우리 학교에서 따로 신경 쓸 일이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출교에서 자유학기를 다 이수 처리해서 보낼게요 라고 한다면 우리 학교에서는 수강학생 편성에서 이 아이를 아예 넣지 않는 거죠. 자, 이런 방법이 첫 번째이고요. 자, 두 번째는 우리 학교에서 학기말 성적 처리 완료 후에 이 아이를 수강학생으로 편성하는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학교에 뭐 예를 들어서 시점이 있잖아요. 이수 처리하는 시점. 이 시점 이후에 이 아이를 수강학생 편성하는 거죠. 미리 편성하면 이 아이 목록이 뜨니까. 자, 그래서 만약에 이제 수강학생을 편성하는 경우일 때는, 네, 전출교에서 실수로 자, 누락하는 과목이나 전입교에서 편제된 과목에 대해서 성적 처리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 무슨 말씀이냐면 수강학생을 그냥 편성을 했어요. 그러면 전출교에서 10과목을 이수 처리해야 되는데 9과목만 이수 처리해서 보내는 경우들 잘못해가지고 실수로 네, 한 과목을 누락했어요. 뭐 이럴 경우에 이 한 과목은 우리 학교에서 이수 처리가 되는 거죠. 우리 학교에서 이수 처리를 할 때 우리 학교 수업을 받는 아이로 이미 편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전입교에서만 편제하는 과목, 그러니까 A 학교에서는 안 배우는 과목이고 B 학교, 우리 학교에서는 배우는 과목이에요. 예를 들어 뭐 A 학교에서는 도덕을 안 배워요. 근데 우리 학교에서는 도덕이 있어요. 그럼 얘가 이수 처리를 하고 오더라도 도덕 항목에 이제 처리가 나머지는 이수 처리를 다 했어요. 근데 도덕 같은 경우에 이수 처리가 안 돼 있는 거죠. 왜냐면 얘는 그 학교에서 도덕을 안 배웠으니까. 하지만 우리 학교의 도덕에 이제 수강학생으로 편성을 했잖아요. 그럼 얘만, 도덕만 우리 학교에서 이수 처리가 돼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유예 전출 면제 학생 같은 경우에는 학적 처리, NEIS상의 학적 처리가 완료가 되면 그 목록에서 이제 비활성화됩니다. 그래서 미이수로 자동으로 나타나게 돼요. 네, 이런 부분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 과세특이나 자유학기 활동 내용을 다 작성을 하면 이거를 불러오기 해서 학교생활 통지표로 내보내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자, 이럴 때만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은 게, 자, 첫 번째는 학교생활 통지표가 완성이 된 이후에, 자, 요거 저장, 마감, 요 작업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2번. 자, 그 다음에 승인 요청을 3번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순서대로 따지면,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학교생활 통지표를 그냥 학교에서 다시 다 작성한다. 과세특 이런 거 다 작성한다. 그러면 상관없지만 학교 과세특이나 또는 자유학기 활동 내용을 가져오기 위해서 학교생활 통지표로 내보낸다 하면은 순서가 학교생활 통지표 완성해서 학부모한테 내보내고, 그리고 여기 저장해서 마감으로 바꾸고, 왜냐하면 저희가 이거 저장을 해서 마감을 하면 학교생활통지표 불러온 내용을 수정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하고 그 다음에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승인 요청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생활통지표를 작성하고 하면 승인 요청이나 마감은 거의 이제 종업식 근접해가지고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절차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종업식이나 깜빡하고 마감이랑 승인 요청을 안 했다 이러면 나중에 학교 정보 공시 때 오류가 뜰 수가 있어요. 그래서 놓치지 마시고 요 작업까지 꼭 마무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학교생활, 네, 학교 이제 자료 반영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료 반영, 전체 반영을 하거나 또는 영역별로 클릭해서 반영하시거나 전체 반영하시거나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2학기 때는 사실 수시로 이제 자료 반영을 계속 하시기 때문에 크게 이제 누락 놓치거나 이러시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2, 3학년 같은 경우에 연계 자유학기 수업을 하잖아요. 만약에 교과에서 연계 주제의 수업을 하신다. 그러면 교과 세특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명, 이제 자유학기 운영 계획에 연계 자유학기에 대한 프로그램명을 이미 다 정해 놓으셨을 거예요. 그 계획, 평가 계획에 올린 프로그램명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 내용으로 이 프로그램명을 작성하고 그 다음에 내용을 특기사항을 써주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교육부 연계 자유학기를, 자유학년을 학기를 한다. 그러면 모든 아이들을 다 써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런 게 아니라 경기도 자유학기를 한다. 그러면 입력 범위 대상은 학교에서 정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몇 프로만 적겠다. 그러면 그 몇 프로 또는 몇 명이라고 정했다면 그 인원만큼은 꼭 작성해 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 10명을 작성하기로 했는데 나는 이제 쓰다 보니까 8명만 작성했어요. 그러면 안 되고 반드시 10명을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제 뭐 입력 대상을 100%로 하지 않았다면 과세특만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얘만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둘 다 있을 수도 있고 둘 다 없을 수도 있고 이렇게 네 가지 사례가 있을 수 있겠죠. 자, 만약에 창체에서 자유학기를 운영한다. 네, 그럴 경우에 예를 들어 진로 탐색으로 살펴본다면 진로의 특기상 뭐 수업 시간에 이렇게 누워갈 시간이 있다는 건 수업 시간 진로 수업을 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수업 시간에 했던 내용과 담임 선생님의 상담 내용들 이런 거를 먼저 작성한 다음에 자, 줄바꿈 엔터 쳐서 줄 바꿔서 마찬가지로 자유학기 운영 계획에 세워놓은 프로그램명을 가로치고 쓴 다음에 그 다음에 특기사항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자, 진로 탐색뿐만 아니라 나머지 예를 들어 자율활동에서 한다. 그러면 자율활동도 똑같고요. 자, 동아리로 운영한다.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부서명을 이미 만들 때부터 만들잖아요. 그리고 아이들을 배정하는 거기 때문에 따로 프로그램명을 작성하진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 개 활동을 하는 경우에는 학교에서 글자 수를 적정히 배분할 필요가 있는데요. 자, 1학년의 경우에는 1년 내내 1000자, 각 영역별 1000자입니다. 하지만 2, 3학년 같은 경우에는 과세특에는 500자, 자율활동 500자, 진로 700, 동아리 500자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한다. 예를 들어 과세특을 우리는 1학기도 쓰고 2학기도 쓴다. 그리고 이 과목에서 예를 들어 연계 주제도 했어요. 그러면 뭐 한 학기만 했으면 총 3가지를 쓰게 되죠. 하지만 연계 주제를 1학기도 하고 2학기도 했어요. 그럼 총 4과목을 쓰는 거잖아요. 근데 500자밖에 안 되는데 4개의 영역을 쓰기 때문에 만약에 한 선생님이 예를 들어 한 300자를 써버렸어요. 그럼 나머지 세 선생님이 200자로 나눠서 써야 되잖아요. 자, 이런 일을 좀 방지하기 위해 학교에서 적절하게 이 정도, 최대 이 정도 정도 써주세요 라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 3학년 연계 주제 중에 만약에 이제 국어에서 하는데 국어 선생님이 2학년 1반의 국어 선생님과 2학년 1반의 연계 주제를 수업하는 선생님과 다를 경우, 일치하지 않을 경우에, 자, 이럴 경우에 서로 쓴 내용을 임의로 이제 수정하거나 작성하지 않도록 A 선생님과 B 선생님이 같이 작성하다 보니 A 선생님이 B 선생님 걸 삭제하거나 B 선생님이 A 선생님 걸 수정하거나 이러지 않도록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제 업로드하는 경우에 이제 글자 수를 예를 들어 잠깐만 보여드리면 네. 주제 선택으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업로드를 우선 써가지고 다 올려놨는데 이 아이가 이제 되게 많은 그 자유학기를 네 가지를 하는 아이인 거예요. 여기 이제 김땡땡 클릭해보면 생활과 과학반, 생애 문화 탐구반, 생활 속의 글향기반, 호기심 수학반, 총 네 가지를 해요. 네 개의 수업을 해요. 근데 여기 이제 1학기 때 이렇게 만약 글자 수를 이제 지정을 안 해주시면 이 선생님이 엄청 많이 쓰시죠. 800자 가까이. 둘이 1600자를 써버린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문제는 그러다 보면 자, 지금 생활 속 글의 향기 선생님이 제일 마지막에 쓰신 거예요. 이 선생님이 286자밖에 못 썼어요. 그러니까 양식 다운로드해서 다 쓴 다음에 자료 업로드를 했는데 글씨가 잘린 거죠. 여기 뒤에 내용이. 왜냐하면 글자 수 제한 때문에. 저희가 한 글자가 3바이트를 차지하기 때문에 이 다음부터는 네, 작성이 한 바이트 정도는 써지지만 네, 글씨로는 써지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치고 있거든요, 글씨를. 하지만 기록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 업로드하는 경우에 특히나 이런 경우들 사람으로 잘린 상태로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이 선생님이 다른 교과, 다른 뭐 이제 이런 이 아이의 다른 영역을 막 수정할 수 없고 막 이렇기 때문에 적정한 글씨 숫자, 글자 수를 좀 나눠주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